드디어 왔다. 트로트 프린스 이찬원, MBN 킹 오브 싱어 전격 합류. 신동엽의 환호, 그리고 심사석이 술렁인 진짜 이유. 그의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가 달라졌다. 최근 MBN은 자사 간판 음악 예능 킹 오브 싱어에 이찬원의 특별 심사위원 출연을 공식 확정했다. 그리고 이 소식이 전해진 녹화 당일, MC 신동엽은 카메라가 돌아가기 전부터 이렇게 외쳤다고 한다. 이제야 왔네, 찬원이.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사람이 드디어 왔어. 이 말 한마디에 현장에 있던 제작진, 심사위원, 참가자들까지 모두 고개를 끄덕였다. 킹 오브 싱어는 실력 위주의 무대, 그리고 심사의 무게감으로 유명한 프로그램이다. 그래서 심사위원 섭외는 곧 프로그램의 방향 선언과 같다. 제작진은 한 목소리로 말한다. 이찬원은 지금 세대 장르 대중성을 동시에 설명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인물입니다. 트로트의 정통성, 아이돌 못지않은 젊은 팬층, 예능과 무대를 모두 이해하는 감각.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갖춘 심사위원은 흔치 않다. 이찬원이 심사석에 앉자 가장 크게 술렁인 쪽은 의외로 참가자석이었다. 긴장과 설렘이 동시에 섞인 표정. 저분 앞에서 노래한다 는 부담. 그러나 동시에 느껴지는 안도감. 한 참가자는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무섭기보다 믿음이 갔어요. 노래를 정말 아는 사람이니까요. 이찬원은 점수를 주는 사람이 아니라 노래를 맡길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되고 있었다. 이날 녹화 이후 가장 많이 나온 말은 이것이다. 심사평이 아니라 한 곡의 해설 같았다. 이찬원의 심사는 고음 저음 같은 기술 설명에 머물지 않았고 감정의 흐름, 호흡의 선택, 가사의 무게를 짚었다. 한 심사위원은 감탄하며 말했다. 저 친구는 노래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노래가 왜 그렇게 불렸는지를 설명하더라. 이는 무대 위에서 수천 곡을 소화해온 실전형 가수만이 가능한 심사 방식이었다. 신동엽이 드디어 왔다 고 말한 데에는 이유가 있다. 그는 이미 여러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의 성장을 지켜본 인물이다. 처음 등장했을 때의 긴장, 무대를 거듭하며 단단해진 중심, 말수가 줄고 노래가 앞서기 시작한 순간 신동엽은 주변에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찬원이는 이제 참가자를 심사할 자격이 있는 단계에 왔어. 이는 단순한 덕담이 아니다. 한 방송인이 다른 방송인에게 건네는 최고 수준의 인정이다. 정규 심사위원보다 오히려 특별 심사위원이라는 포지션이 이찬원에게 더 적합하다는 평가도 있다. 특정 회차의 긴장도를 끌어올리고 참가자들에게 넘어야 할 산을 제시하며 프로그램의 메시지를 또렷하게 만든다. 제작진은 말했다. 이찬원이 앉아있는 회차는 그 자체로 한편의 기준점이 됩니다.
불과 몇 년 전 이찬원은 유망주, 프린스라는 수식어로 불렸다. 그러나 지금은 다르다. 노래를 부르는 사람에서 노래를 판단하는 위치로. 이 변화는 나이가 아니라 축적된 시간과 태도가 만든 결과다. 그래서 그의 합류는 화제라기보다 자연스러운 도착에 가깝다. 이날 녹화가 끝난 뒤 가장 먼저 박수를 친 사람들은 관객도 팬도 아니었다. 출연자와 동료 심사위원들이었다. 저 심사 한마디에 노래를 다시 생각하게 됐다. 이 말은 킹 오브 싱어라는 프로그램이 왜 이찬원을 선택했는지를 가장 정확하게 설명한다. 신동엽의 한마디는 환영 인사가 아니었다. 이제야 올 자리에 왔다. 그 말 속에는 기다림, 확인, 그리고 확신이 담겨 있었다. 이찬원이 킹 오브 싱어에 앉은 순간 그는 더 이상 경연의 주인공이 아니라 경연의 기준이 되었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곧 알게 될 것이다. 이 회차가 끝난 뒤 노래를 듣는 기준이 조금은 달라졌다는 사실을.